폰투데이.
헤비츠 공방 제품의 갤럭시 노트 베지터블 Minerva box 다이어리 케이스입니다. 케이스 안쪽에는 제품 보증서가 들어있고요. 제품 색상은 올리브 색상입니다. 제품 안쪽에는 이태리 가죽 인증서와 여러 장을 수납할 수 있는 카드 포켓이 되어 있고요. 안쪽에는 간단한 지폐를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. 제품에 스마트폰을 거치해 보겠습니다. 휴대폰을 밀어 넣으시면 되고요. 그 미끄럼 방지를 위한 그 바가 하나 있습니다. 안쪽으로 밀어 넣으셔서 스마트폰을 고정을 하실 수가 있고요. 윗부분은 오픈형으로 처리가 되어 있어 이어폰 단자, 디엠비 안테나, 그 밑부분 또한 충전 케이블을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스마트폰에 그 내장되어 있던 어, 터치펜을 고정시킬 수 있는 어, 밴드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제품 소재는 베지터블 천연 소가죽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. 뒷부분 또한 동일한 소재로 제작이 되었고요.